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 27일 오후 2시인데요. 전일 대비해서 1.5% 상승한 77,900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주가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고요. 하이닉스는 먼저 상승한 이후에 최근에는 횡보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최근 주가 상승의 가장 큰 원동력은 반도체 업황 회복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차세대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의 호황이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만 보셔도 내년에 HBM 없어서 못 판다. 삼성과 하이닉스가 독과점으로 공급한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 올려드린 것처럼 엔비디아가 HBM을 하이닉스로부터 납품받기 위해서 이례적으로 선수금까지 지급을 하면서 HBM 물량 선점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사에서는 반도체가 내년에 주도주가 될 것이다. 최근에 외국인 매수가 늘고 있고 AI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반도체 수요 증가로 반도체가 내년에 코스피 주가 상승을 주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하이닉스도 최근에 52주 신고가, 삼성전자도 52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말고 HBM 호황에 따른 수혜를 입는 또 다른 기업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또는 마이크론의 HBM과 관련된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저는 갑자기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져서 저도 나름대로 조사를 했고 그 결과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HBM 호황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소부장 종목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할 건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종목을 통해서 HBM의 수혜를 누리시기 바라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불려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HBM 수혜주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삼성전자 HBM 생산량을 2배 늘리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하기로 발표했습니다. 하이닉스 내년 설비 투자만 10조 원이고요. 또 다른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도 내년에 약 10조 정도 투자를 하는데 이 중에 상당수를 5세대 HBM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이 설비에 들어가는 장비를 공급하는 우리 한국 반도체 장비 회사들의 수주 가능성이 증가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 기업들이 HBM 호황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소부장 기업들이라는 겁니다. 하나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유진테크입니다. 유진테크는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저압 식화학 증착 장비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저압에서 높은 온도로 절연, 전도성 박막을 증착하는 거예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장비가 HBM3 그리고 DDR5가 적용이 되는 최선단 공정 10나노급 5세대에 활용되기 때문에 유진테크가 수혜주로 부각이 됩니다. 유진테크 주가는 연초 2만원부터 4만원까지 약 2배 정도 상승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조정을 좀 받았고요. 다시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 작년 매출 3,100억, 올해 다소 부진하지만 내년부터 다시 회복을 해서 내년 매출 3,500억, 그리고 2025년에는 4,500억으로 50%나 증가할 전망이고요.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536억입니다. 작년. 하지만 올해 274억으로 부진하지만 내년에 629억, 25년에는 882억으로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진테크였고요. HBM 수혜주 두 번째는 HPSP입니다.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자주 올려드렸는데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회사입니다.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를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유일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수율 개선에 필요해요. 그리고 삼성과 TSMC 둘 다 공급합니다. 아쉽게도 너무 좋은 회사여서 주가는 많이 올라 있어요. 연초 12,000원에서 현재 46,000원까지 4배 가까이 상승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실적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작년 매출 1,500, 올해 1,700, 내년에 2,200, 그리고 25년에는 3,200으로 한 번의 역성장 없이 꾸준히 증가하고요.
영업이익 역시 852억에서 945, 1228, 1790으로 25년에는 전년 대비해서 2배씩 증가합니다. 너무 좋은 회사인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정말 주가가 많이 올라 있다는 점. 그래서 혹시 조정이 온다면 그때 매수를 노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기업은 STI예요. HBM 생산에 투입되는 반도체 후 공정 장비인 reflow 장비를 수주하는데 이 장비는 반도체 칩 간의 연결이 필요한 본딩 공정에 활용합니다. 앞으로 추가 수주가 기대되고 있고요. 연초 만원에서 37,000원까지 3배 이상 상승한 이후에 현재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작년 매출 4,200억에 이어서 올해는 다소 부진하지만 내년에는 4,800억 그리고 25년에는 5,960억으로 실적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영업이익 348억에서 이번 23년 179억으로 줄어들지만 다시 내년부터는 551억 813억으로 큰 폭으로 증가를 합니다. 시간 관계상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마지막 기업은 테크윙입니다. 테크윙은 HBM용 test handler를 개발했어요. 현재 고객사 요구에 맞춰서 맞춤 제작을 진행하고 있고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은 마이크론이에요. 올해 3분기까지 마이크론향 매출이 전체 매출의 55%를 차지합니다. 테크윙 실적 보시면 작년 매출 2670이었고요. 올해 매출 1290으로 절반 가까이 하락하지만 현재 추정치로는 24년과 25년에 큰 변화는 없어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신고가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양산 부분에 대해서 실적 추정치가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하지만 발 빠른 사람들, 특히 보시는 것처럼 기관 쪽에서 벌써 이런 걸 다 알고 엄청나게 매집을 해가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있죠. 올해 1월 3일 5,300원에서 지금 현재 주가 11,000원, 대략적으로 2배 가까이 상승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에서 HBM 호황에 따른 수혜주들, 특히 소부장주 위주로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유진테크, HPSP, STI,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크윙을 말씀을 드렸죠. 너무나도 좋은 기업들이에요. 다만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라있는 종목들, 특히 HPSP나 테크윙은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조정받았을 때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수하는 게 좋고요. HBM 외에도 삼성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 반도체 CXL도 중점적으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혜주들도 찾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최신 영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